안녕하세요, 슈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 제작소를 만들었어요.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. 일단 여기에 이렇게 용품들이 많이, 이거는 워너원 스티커, 제가 워너원 팬이라서요. 여기 팬사인 응모, 그리고 이 뒤에 뭐였냐 모르겠다. 자, 이렇게 됐고,
벌써 이만큼 한 거야?
오늘 식당에서 천사점토 리뷰를 해볼 건데 그거 보시고 한번 댓글 남겨주세요. 그리고 뭐래, 이상한 말 하네. 아유, 계속 실수하네요. 에이. 저 뭐였지, 점토 영상을 찍을 건데 댓글에 무슨 점토인지 한번 남겨주세요. 이름이 뭔지 맞추시면은 제가 카톡으로
아니, 내가 아까 다 들었어. 그니까 16년 전에 일어난 교통사고가 때문이라고 그 검사 새끼가 그러던데?
카톡을 해드릴게요. 카톡을 해드릴게요. 근데 아는 친구가 제 걸 봐요. 그런데 다른 사람은 안 볼 텐데. <laughs> 너무 제가 구독자가 별로 없어서요. 아니, 많이 없어서요, 많이. 그래서 잘은 모르겠습니다. 뭐래. 점토 찍는데 제가 이상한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오늘 찍는데 너무 시끄러울 수 있어요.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주의사항 1번 식당이라 아주 시끄럽습니다. 양해 부탁드려요. 제 이름이 공개될 수 있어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른들께서 욕을 하실 수 있어요. 양해 부탁드려요. 닭 맛있음, 맛있음, 군침주의, 유유. 양해 부탁드리고요. 먹고 싶어서 뜬깡 부리지 마세요. 양해 부탁드리고 죄송해요. 식당에서 찍을 수밖에 없어요. 죄송해요. 점토 이름 죄송해요. 그리고 점토 이름도 남겨주세요. 땡땡 점토입니다. 예, 초점 때문에 그러네. 에휴, 댓글.
엄마가 참 평소에 이렇게 귀하고 이렇게 어떡하냐고. 아이, 계속 뭐라.
난 이거를 이렇게 큰 거 못. 그냥 막 놨더니 이렇게 얼른 묻었어. 이게
댓글에 점토 이름 땡땡 점토거든요. 근데 그 두 글자만 여기 이렇게 두 글자만 쓰시면 돼요. 그리고 힌트는 달라고 하면은 댓글 보고 드릴게요. 댓글하고 좋아요 꾹꾹, 구독도 꾹꾹 이렇게. 그리고 이 모양의 종 버튼 누르시면 알림이 와요. 많이 봐주세요. 슈미티비였습니다. 이따 봐요.